제가 주로 동영상을 제작하는 부동산 관련이 아니라 최근 발생한 일본의 무역보복에 대한 동영상입니다. 일본의 무역보복에 대해서 아주 강력한 크로스 카운터를 날려주고 싶은 심정이지만 일본의 무역보복에 대한 정부의 대응 방식이 전혀 효과적이지 못한 것 같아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금일 아침에 대한민국 정부는 더블유티오에 일본의 무역보복에 대해서 제소를 했다는 기사가 포탈의 메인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많은 관료들이 미국에 방문을 해서 미국의 도움을 이끌어내려고 시도를 할 것이라는 기사도 보입니다. 이러한 노력에 대한 실효성에 아주 강한 의구심이 생깁니다. 일본의 무역보복은 오사카 지이십 회의가 끝난 직후 시작되었습니다. 우선적으로 오사카 지이십을 다녀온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행적을 기록해 업로드한 백악관 공식 유튜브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From the world's largest economies have convened here in Osaka. The G twenty summit has been fantastic. Prime Minister Abe's done an incredible job, as he always does. This marks my third visit to Japan as president. I always like being back in Japan. We've had a great relationship. We've never been closer to Japan than we are right now. We spent a lot of time with a lot of countries. We do business with a lot of them. Virtually every leader that I dealt with said is that, uh, congratulations, it's incredible what's happened to the American economy. We're the best economy in the world. We uh, put together a lot of ideas and a lot of challenges for the future that we'll be able to meet. The red carpet was rolled out for all of us, for this country, for our country. So this was a really good summit and really well done, so professionally done.
이 동영상은 미국 백악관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동영상입니다. 업로드를 한 사람은 백악관 공식 유튜브 관리자가 했습니다. 유튜브 관리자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의 의중이 백 퍼센트 반영이 된 동영상입니다. 이 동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트럼프 대통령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동영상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무역보복은 오사카 지이십 회의가 끝난 직후에 시작되었습니다. 미국과 일본은 한국에 대한 일본의 무역보복에 대해서 모종의 합의가 있었다고 충분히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국과 일본의 관계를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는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단어인 Be Best는 미국의 영부인인 멜라니아 트럼프의 청소년을 위한 복지에 중점을 두고 추진 중인 대중인식 캠페인의 구호입니다. 일본에서 진행한 Be Best 캠페인은 단기간의 준비를 통해서는 불가능한 부분입니다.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들어간 부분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영부인이지만 이러한 캠페인을 다른 나라에서 진행할 수 있는 것은 상당히 친밀한 관계가 아니라면 불가능한 측면이 있습니다. 실제 대한민국 국민들이 생각하는 이상으로 현재 미국과 일본의 관계는 친밀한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무역보복은 오사카 지이십이 끝난 직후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시기적으로 지이십 회의 기간에 미국과 일본의 모종의 합의가 없었다고 보는 것이 힘든 상황입니다. 백악관 공식 채널이나 트럼프 대통령의 트위터를 보면 미국과 일본의 관계를 누구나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미국을 방문을 해서 미국의 도움을 요청하거나 미국의 의중이 절대적으로 반영이 되는 더블유티오에 제소를 하는 행동은 미국과 일본의 관계를 생각하면 전혀 효과적이지 못한 방법입니다. 그냥 아침에 정부가 더블유티오에 일본을 제소했다는 기사를 보고 기분이 안 좋아서 주절, 주절 해보았습니다.